그래서 79쪽 피시면 되겠다. 원반 안 어렵거든. 일단 뭐 오늘 할 거는 그 너네 원 어떻게 그렸어? 원에 대한 정의가 뭐야? 원. 처음에 우리 초등학교 때 접할 때 무슨 도구 갖다가 그렸지?
컴퍼스.
컴퍼스. 그거 갖다가 내가 뚝 찝은 다음에 뭐해?
돌려.
돌려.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벌린 다음에 돌리는 거지. 그렇게 하면 원이 생겨버리잖아. 그래서 여기 하나 뚝 잡는 걸 기준으로 한 바퀴 돌리면은 그게 원에 대한 도형이 나와버리는 거잖아요. 맞죠?
예.
그럼 우리는 이 점을 뭐라고 말해? 이 친구를 중점?
중점. 네.
원의 중심이라고 얘기해.
중심. 중심.
그럼 내가 원하는 만큼 길이를 벌려가지고 돌린다 했지. 그럼 이 중심으로부터 도형까지의 거리는 다 똑같을 수밖에 없죠. 그럼 그만큼의 거리를 우리는 뭐라고도 얘기하지?
반지.
반지름. 이만큼을 내가 반지름이라고 할 거고 소문자로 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이 중심이라는 걸, 이 원 자체를 이제는 뭐 할 거냐면 좌표 평면에다가 할 거야. 그럼 이 중심이 뭔지 모르니까 그냥 A, B라고 놓을 거고요. 원 위에 하나의 점을 그냥 똑 잡아갖고 얘를 x, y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 그럼 우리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죠? 반지름 길이는 점과 점 사이에 갖다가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루트 x끼리 뺀 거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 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우리 루트 형태가 거슬려서 그냥 양변을 제곱하면 그게 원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원에 대한 방정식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제곱이다. 요 형태로 쓸 거예요. 딱 봤을 때 눈에 보기 편한 모습을 우리는 표준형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근데 우리 반지름이라는 거는 길이기 때문에 0이 될 수 없죠. 음수가 될 수도 없어요. 결국엔 여기에서 하나 힌트 이제 나오는 거야. 원이 되기 위해서는요. 무슨 조건을 갖고 있어야 돼? 무조건 반지름이라는 게 양수다라는 조건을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여기까지 됐지? 그럼 우리는 지금 봐봐. 중심이 A, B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가 0이 되고 이 친구가 0이 되게끔 하는 좌표가 중심일 거고요. 뒤에 이 제곱수를 이제 루트 씌워버리면 그게 반지름이 된다는 얘기. 거기까지도 됐지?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뭐 예시를 든다라고 쳐도요. 내가 중심이라는 걸 뭐 마이너스 1,4 그다음에 반지름이라는 거를 루트 2라고 했을 때 식 구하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해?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 됐죠? 그럼 우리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생긴 게 표준형이었잖아. 근데 이걸 전개를 다 해도 상관은 없겠죠? 그럼 이거 전개한다라고 쳐봐봐. X제곱이랑 y제곱이라는 거는 어때? 변할 수 없지. 그치만 A, B, R 갖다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그냥 대문자 AX 앞에 Y 앞에 있는 계수 몰라, 뒤에 있는 상수 몰라, 이렇게 정리한 거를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너네는 일반형이 나오면 표준형으로, 표준형이 나오면 일반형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방법도 알고 계셔야 돼요. 됐지? 이제 2번 풀려면 이 유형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웬만해서 중심하고 반지름 나와 있으면 다 구할 수 있지, 방정식. 근데 지금 요 유형은요, 지름의 양끝점이 나와 있어. 근데 지름의 양끝점이면은 뭘 구할 수 있냐면 이 중심 구할 수 있죠. 양끝점의 중점이니까 얘네들은 x끼리 더한 거를 2로 나눈 거 하나와 y끼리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그게 우리 중심이다 라고 해가지고 구할 수 있죠. 다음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 중심에서부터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해주면 끝나는 거잖아. 그러면 그거 갖다가 예제 2번을 풀면은요, 지금 요거 예제 2번 양끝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로 나오고 하나는 7,4로 나오니 지름의 양끝점이라고 하면 중심 먼저 찾기. 중심은 두 개의 중점이니까 3,1 이렇게 들어갈 거고, 나 반지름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루트 x끼리 뺀 거 제곱 더하기 y. 그러면은 우리 요거 이제 얘 개념만 갖고 들어가면은 오늘 진도는 끝이거든. 너네만 괜찮으면 더 나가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봐봐. 우리 좌표 평면에 원을 그릴 때요, 아무렇게나 막 그릴 수 있지만 딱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한번 봐볼게. 그럼 우리 x축에 접할 수 있지, y축에 접할 수 있지, 아니면 동시에 접할 수 있지. 딱 세 분류밖에 없죠. 그럼 우리 x축에 접한다라고 했을 때 이 중심을 a, b라고 하면 반지름은 뭐가 될까? 반지름 얼마나 떨어져 있어?
A
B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x축에 접한다라고 했을 때 이 친구의 원방을 써버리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결국에는 누구와 똑같은 거야? y좌표랑 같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y축에 접한다라고 하면 얘 반지름은 얼마나 떨어져 있는 거?
A만큼 떨어져 있는 거잖아. 그래서 Y축에 접한다라고 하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X 좌표랑 똑같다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맞지? 근데 우리 동시에 접한다라고 하면 1, 4분면에서 접해도 되고 2, 4분면에서 접해도 되고 아니면 3, 4분면에서 접해도 되고 4, 4분면에서 접해도 되죠. 근데 봐봐. 이 친구 기준으로 접한다라는 거는 접점이 생기지. 접점이라는 거는 또 내가 거기 그어버리면 수직으로 만나는 선이잖아. 그럼 여기랑 여기랑은 어때야 돼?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죠. 반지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1, 4분면 위에서는 만약 A, A라고 놨으면 이 반지름의 길이도 A다 라고 나타낼 수 있고 2, 4분면에 있으면 얘 중심은 어떻게 생기는 거야? 부호만 반대로 되면 되니까 마이너스 A, A 이렇게 생길 거고 그 다음 3, 4분면이다 라고 하면 둘 다 마이너스 4, 4분면이면 A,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 그치만 반지름의 길이는 떨어진 거리이기 때문에 다 똑같겠죠? 그래서 우리 동시에 접한다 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몇 사분면인지를 봐야 돼. 그래서 이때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제 몇 사분면인지. 왜냐면 이 4분면에 따라서 중심의 부호가 달라질 거거든요. 그리고 이 뒤로는 이제 방정식만 세우면 돼. 어차피 반지름 다 똑같을 거라서. 되셨죠? 그럼 너네가 예제 4번으로 들어가서 한번 봐볼까? 예제 4번에 1, 2번 도전해볼까? 금방 푸시죠? 뭐 예제 4-1은 어차피 x축에 접한다라고 하면은 반지름이 y좌표의 절대값하고 똑같은 거니까 요거 그냥 9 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고, 그 다음에 2번도 y축에 접하면 x좌표의 절대값이 반지름이니 얘가 뭐 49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라는 얘기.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예제 5번까지만 설명하고 그 다음에 풀 시간 88쪽까지 풀 시간 좀 줄게. 우리 지금 예제 5번에 보잖아. 중심 안 나와 있고 반지름 안 나와 있어. 근데 지나는 좌표를 보니까 몇 사분면이니? 1사분면이다 라는 말인 어때? 얘네들의 중심을 내가 임의로 놓는다라고 치면 그냥 A, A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 그러니까 방정식을 세운 다음에 뭐 해주면 돼? 대입만 해줘서 A값 두 개 구하시면 돼요. 그럼 그게 끝. 만약에 여기가 4사분면이다 라고 하면 여기 부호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는 거고. 그쵸? 그래서 88쪽까지 풀 시간 좀 줄게요.